들려주는 스포츠 손상. 오늘은 전방출혈. 자, 안과 그게 나왔기 때문에 같이 이야기하는 거야. 같이 이야기하는 거예요. 자, 이게 뭐냐? 아이고, 눈이 빨갛게 됐네.
아이고, 왜? 피가 찼어요? 낀 거야?
아니, 불빛이.
공룡 눈 같아, 공룡.
아니야,
피가 찬 거야.
사람은 아니야. 돼지, 돼지.
쥐.
사람 아니야.
요거, 이거 하얗게 보인 요거는 이제 불빛 반사된 거니까 이건 아니고, 눈이 전체가 뻘겋게 됩니다. 뻘겋게.
피가 찼어?
피가 찼어. 전방 출혈이니까 피가 찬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움직이면 이렇게 돼 있는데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되느냐? 이 상태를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바뀌어요.
와.
찬 거야?
그 피가 살 가라앉아. 아래쪽으로.
안 보이다 점점 보이는데.
보이지? 당연하지. 웃기지?
근데 누우면 다시 퍼질 거 아니야.
그렇지. 떠다니는 거야, 떠다니는 거.
오!
적혈구들이 막 떠다니는 거야.
V
요 주위에 있는 미세한 혈관들이 터져가지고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.
와, 보기가 어우, 눈 아파.
물론 대부분 외상에 생기는 거고. 그래서 어떤 거냐? 전방출혈이니까 전방이 뭔지를 알아야겠죠. 전방이. 여기는 대한의학회 보건복지부에서 그림을 그려줬더라고. 전방출혈. 인터넷 찾아봐요. 여기 보면 요 렌즈가 있는데 동그란 렌즈 앞에 보면 여기 뭐지?
망막.
아, 이게 무슨 소리 하는? 망막은 저 뒤쪽에 있는 거고.
각막.
요 하얀 거는 각막. 각막은 뭐냐? 각이 뭐냐? 뿌리. 아, 뿔. 뿌리 각. 응? 알지? 뿌리 각이고, 이 안구가 있으면서 안구에 약간 볼록 튀어나왔다 해서 각막인 것 같아요. 그죠? 요거는 뭐지? 이게 수정체고, 요 앞에 있는 이게 홍채. 파란 눈동자, 뭐 까만 눈동자, 그게 홍채지, 홍채. 렌즈는 색깔이 없고. 그리고 이거는 모양체. 렌즈를 줄였다는 데 모양체가 이렇게 있고. 그래서 이 홍채에서 실핏 터졌다. 그럼 앞에 이 뻘겋게 되겠지. 근데 이 렌즈의 앞에 있다. 그래서 전방이 방. 방 뭔지 알지? 안방, 작은 방, 큰 방, 작은 방 이렇게 엄마 방, 아빠 방, 그것처럼 방이라고. 전방. 앞에 있는 방에 출혈이 됐다. 근데 왜 중요하냐? 눈에 딱 보이니까. 그 시각을 확 자기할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전방은 뭐냐? 앞쪽에 있는 방이다. 챔버가 방이라는 뜻이거든요. 앞에 있는 방이다. 통증이 당연히 딱 쳐졌으니까 통증이 생기겠죠. 그 다음에 세상이 빨갛게 보이겠지. 그 다음에 검게도 보이고, 이게 어떻겠죠? 근데 좀 지나면 사겠죠. 이제 검은 자가 빨갛게 되고, 그리고 좀 지나면 그 혈소가 아래에 보이겠죠. 근데 이거 자체는 아주 심각한 병은 아니라고도 할 수 있어요. 증상은 되게 희한한 사람이 이상하지만, 근데 다른 합병증이 생길 수가 있어요.
미세한 경우는 관찰을 해볼 수도 있어요. 그냥 그 혈구가 흡수되게끔. 근데 많은 경우가 스스로 싹 제거되는 거예요. 시간 지나면. 근데 더 중요한 건 동반 손상. 아까 안와골절이 있다든지 안저골절이라고 하는데 그 골절이 있다든지 다른 데 손상이 같이 있지 않나, 저 망막 같은 것이 손상이 있지 않나, 다른 걸 찾아봐야 되는 거예요. 같이 있으면 이거는 외상받았다는 것의 한 그거이기 때문에. 그리고 이 혈과 녹내장이 문제죠. 녹내장은 그 안구 안에 압이 높아지는 병이에요. 근데 이게 혈색소가 이 안에는 물이 들어있는데 물이 나왔다 들었다 나왔다 들어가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이 혈색소가 찌꺼기 같은 게 그 배수구를 막아버려. 그러면 압력이 확 올라가겠지. 그죠? 그래서 녹내장이 생길 수가 있어요. 뭐 그런 등등의 많은 것들이기 때문에 당연한 거지만 병원에 가봐야지 빨리. 해결할 방법이 없고. 그래서 안과는 뭐 기다려보고 할 게 없어요. 그냥 가면 돼. 내가 보니까. 그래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조금만 이상해도 빨리 병원 가자. 특히 안과는. 왜냐면 이 눈이 너무 중요해요. 저는 안과가 아니지만 안과는 참 중요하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.